오늘은 여러분의 청결한 생활을 책임질 미판 가정용 고압 스팀 물걸레 청소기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름만 들어도 강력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맞습니다. 이 청소기는 일반 스팀 청소기와는 차원이 다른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첫 번째, 화학 물질 걱정 없이 안심 청소. 미판 스팀 물걸레 청소기는 오직 물만 사용해서 청소하기 때문에 화학 세제가 전혀 필요 없습니다. 어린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정말 매력적이죠. 두 번째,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 효과. 고온 스팀으로 집안 구석구석 숨어있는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까지 완벽하게 제거해줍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가족 구성원이 있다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죠. 세 번째, 찌든 때도 문제없다. 아무리 빡빡 문질러도 지워지지 않던 찌든 때, 기름때, 굳은 얼룩. MIFAN 스팀 물걸레 청소기 앞에서는 모두 무릎 꿇습니다. 강력한 스팀이 찌든 때를 분해해서 쉽고 빠르게 제거해주거든요. 주방이나 욕실 청소, 이제 더 이상 힘들게 하지 마세요. 네 번째, 활용도 만점. 바닥은 기본, 창문, 가구, 심지어 옷까지 다양한 노즐과 액세서리를 활용해서 집안 곳곳을 청소할 수 있습니다. 미판 스팀 물걸레 청소기 하나면 집안 청소 끝. 다섯 번째, 빠른 건조. 스팀 청소는 물을 최소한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바닥이 정말 빠르게 건조됩니다. 물기가 남아서 미끄러질 걱정, 이제 안녕. 여섯 번째, 고압 스팀의 강력한 힘. 일반 스팀 청소기보다 훨씬 강력한 압력으로 스팀을 분사해서 틈새나 깊숙한 곳에 있는 오염물질까지 속 시원하게 제거해줍니다. 이 정도는 돼야 진정한 청소라고 할 수 있겠죠? 일곱 번째, 가정용 최적화 설계. 가벼운 무게, 편리한 이동성, 간편한 조작 방식까지. 미판 스팀 물걸레 청소기는 가정에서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죠. MIFAN 스팀 물걸레 청소기, 이런 분들께 추천합니다. 화학 세제 없이 안전하게 청소하고 싶으신 분, 집안 구석구석 세균 걱정 없이 살균 청소하고 싶으신 분, 쉽게 지워지지 않는 찌든 때 때문에 고민이신 분, 다양한 장소에 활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청소기를 찾으시는 분, 청소 시간을 단축하고 싶으신 분, 이제 미판 가정용 고압 스팀 물걸레 청소기로 쉽고 빠르고 완벽하게 청소하세요. 여러분의 삶의 질이 한층 더 높아질 겁니다. 미판 스팀 물걸레 청소기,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